이제 준비가 됐으면 우석관리의 무대를 봅시다. 아까 스케줄 때 우석이 만났는데 우석이가 자기 풀숲에서 뛰쳐나왔다고 자랑하더라고요. 아, 화이트데이라서 이랬구나.
눈더미 난 많은 사람들의 별 행동 하나하나에 모두 다 반하나 봐. 조심하면서 나는 앞으로만 가. Cause I need to do like a big shiny star.
자켓이 굉장히 예쁘네요.
Star is born 같은 놈이 여기 있는데 자꾸 어디를 둘러봐. 동서남 그리고 북 돌아봤자 제일 빛나는 여기. 이렇게 태어난 내가 너무 좋아. Twinkle twinkle little star. 넌 빛이 I'm a star. I'm living like a star. 매일 밝게 떠올라. 너는 내가 떠올라. 태어나서 나는 별 별 별 별 짓을 다해.
둘이 너무 닮지 않았어요?
I'm a star.
볼 때마다 신기해.
I'm living like a star. 매일 밝게 떠올라. 너는 내가 떠올라. 우리 둘이 아주 별 별 별 별 짓을 다해.
DVVV 안에서 VVV 만화 속 주인공처럼 무찔러버리지.
DVVV 안에서 VVV 만화 속 주인공처럼 무찔러 버리지. 별의별 일 별의별 짓 젊더라도 안 넘어지.
예, 별의별 짓 더라도 안 넘어지.
Make it love and make it move.
Making move.
절대 아니 난 대충. Yeah, I don't really care.
I don't really care. 신경 안 써도 돼.
신경 안 써도 돼. 우리 시간 덕분에 여기 무대 위 닮고 싶던 우석이 형이라 서 있어.
그냥 시간 덕분에 무대 위 담고 싶던 우석이 형이랑 서 있어.
우리 뭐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충분히 멋있어.
멋있어.
You know?
No?
I'm a star. I'm living like a star. 매일 밝게 떠올라. 너는 내가 떠올라. 태어나서 나는 별 별 별 별 짓을 다해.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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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짓을 다해.
I'm a star. I'm living like a star. 매일 밝게 떠올라. 너는 내가 떠올라. 우리 둘이 아주 별 별 별 별 짓을 다해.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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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짓을 다해.
태어나서 별짓을 다해. 일어나서 멋지게 인사해. 어디로 튈지 우린 몰라 bounce. 어디로 튈지 아직 몰라 fly.
이럴 몰라 fly.
Get in my car, let's go to center.
저 이게 제일 좋아요.
No, no, no worry, not care about the future. Forever young, forever fresh, forever thing.
Young, forever fresh.
이건 우리밖에. 별별 꼴이야. 별별 별미야.
우리 올라가자.
높이 올라가자.
우량주 사전에 불가능은 없어 보여.
우량준의 사전에 불가능은 없어 보여. 별별 꼴이야. 별별 별미야. 우석관리 9801 우린 우리야.
9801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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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I'm a star.
어허.
I'm living like a star.
되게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매일 밝게 떠올라. 너는 내가 떠올라. 태어나서 나는 별 별 별 별 짓을 다해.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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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짓을 다해.
I'm a star. I'm living like a star.
매일 밝게 떠올라. 너는 내가 떠올라. 우리 둘이 아주 별 별 별 별 짓을 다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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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뭐야, 마지막에 뭐야. 마지막에 우석이의 귀가 약간 빨개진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네, 잘했네요. 진짜 잘했네요.